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육 장입니다. 신명기 육 장 <clears throat> 사 절 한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아멘. 예, 이 시간에는 요리문답 공부 시간입니다. 요리문답은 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생활을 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이런 귀한 요긴한 도리를 문답식으로 예, 해놓은 것입니다. 아까 오전 시간에 우리 박봉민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하나님은 말씀도 백 점, 또 뭣도 백 점이요? 생각도 백 점, 또 뭣도 백 점이요? 예, 그렇게 문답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머리에 남습니다. 요리문답도 그렇습니다. 근데 요리문답은요, 천육백사십삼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백칠십삼 년 전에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그 당시 기도 많이 한 목사님들, 또 위대한 신학자들 백오십구 명이 모여가지고 오 년 칠 개월 동안 이 요리문답과 신앙고백서를 연구하고 다듬고 다듬고 다듬어 가지고는 이, 이 요리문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까지 삼백칠십삼 년 동안에 이것이 이 기독교의 정신을 쭉 이어내려고 하는 아주 위대한 이 문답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에서 요리문답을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셔서 서점에 가서 문, 요리문답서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서를 사다가 매일 저녁 시간이든지 아침 시간이든지 아이들 아, 앞에 앉혀놓고 문답식으로 모두 백칠 문이니까 이거를 하루에 일 문씩도 좋아요. 이거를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문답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세월이 지나가면 그 아이들이 믿음으로 잘 자라게 되고 또 부모들도 커다란 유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책들은 많이도 사요. 재미난 책들 많이 사는데 우리 집에 이 소요리, 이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서 한 권이 있다고 하면 그 책장은 훨씬 무게가 나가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그런 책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는 이십 분 동안 이 시간을 허락받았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찬송한 곡으로 부르겠습니다.
하다 못하면 말죠 뭐. 에? 아, 하다 못하면 말죠. 자, 육십삼 장, 육십삼 장. 예, 새 찬송가만 있습니다. 이 통일 찬송가는 없어요. 예, 육십삼 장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아멘. 예, 오늘은 저는 한 분 하나님, 제가 이제 예, 여러분의 문을 하면 여러분이 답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교안 십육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오 문, 하나님 한 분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예, 이 답을 보니까 여기 우리가 요점으로 삼을 게 세 가지죠. 첫째는 한 분이신 하나님, 둘째는 참되신 하나님, 셋째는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세 조각의 말씀을 함께 연구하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다. 거기 읽는 대로 최고의 권세자는 하나이지 둘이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둘째는 하나님은 권세와 존귀와 영광이 최고이다.
에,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우리가 만약 한 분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 섬기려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한 분밖에는 안 계십니다. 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마음을 주셨습니다. 세 가지 마음. 좋은 마음을 주셨는데, 첫째는 욕심을 주었습니다. 욕심. 욕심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욕심이란 게요, 이 욕심을 세 가지를 주었는데 뭘 줬는가 하면 첫째는 탐심을 주었습니다. 탐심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죠? 근데 문제는요, 탐심이 없으면 인류는 발전이 없습니다. 자, 무엇을 갖고 싶다. 갖고 싶다 했기 때문에 그거를 갖고 싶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돈을 벌어야 돼요. 그러면 돈을 벌어서 사면은 더 좋은 걸 또 만들어내야 돼요. 어, 더 좋은 거 갖고 싶다. 그래서 또 돈을 벌어야 돼요. 이래서 탐심으로 인해서 인류가 발전하는 겁니다. 탐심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갖고 싶은 게 없어요. 그럼 발전도 없어요. 인류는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탐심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을 이 탐심이 발전하는 면에서만 이거 작용하면 좋은데 도를 넘으면 도적질을 하고 이 과도한 탐심으로 인해서 이 탈이 나고 감옥 가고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두, 가, 두 번째 욕심은 뭔가 하면은 식욕입니다. 식욕. 식욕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네? 좋은 거죠. 만일에 식욕이 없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죽어요. 못 먹어서 죽어요. 그렇잖아요? 그래, 뭔가 사람이 먹고 싶은 거예요. 먹고 짜장면 먹고 싶다, 짬뽕이 먹고 싶다. 그래, 그걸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먹을까 그러니까 짬짜면을 먹자. 이렇게 뭔가 사람이 먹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욕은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좋은 거예요. 근데 식욕이 과도하면 어떻게 돼요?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띵띵 해가지고는, 어저께 뉴스 보니까 밥을 빵빵하게 먹은 하사가 부하를 데려다 놓고 통닭 두 마리, 빵 여덟 개, 그리고 이거 다 먹어. 다 못 먹으면 넌 죽어. 그러면 먹였답니다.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잘못된 거죠. 이런 사람들은 감옥에다 가두고 혼내줘야 됩니다. 아무튼 식욕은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네, 좋게 쓰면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욕. 성욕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근데 성욕이 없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예, 자손이 생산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탐심, 탐욕, 식욕, 성욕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요. 밥 먹는 거 누가 가르쳐줘요? 자기 스스로 떠먹습니다. 누구 뭐 갖고 싶은 거 누가 안 가르쳐줘. 야, 너 이거 아주 좋은 거야. 너 가져야 돼. 가르쳐주지 않아도 갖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가르쳐서 본능이랍니다. 본능. 사람이 본래 갖고 있던 능력이란 말이에요. 이 마음속에서 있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 좋아하는데 너 여자 좋아해야 돼. 가르쳐줘야 돼요? 저절로 알게 됩니다. 그것을 가르쳐서 그래서 본능이라고 합니다. 본능. 그래서 첫 번째 주신 마음은 욕, 이 욕심. 그런데 두 번째 주신 마음은 뭔가 하면은 양심이에요. 양심. 양심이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양심이 좋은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은 선한 양심은 누굴 찾아간다고요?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간다 그랬습니다. 양심이 아주 훌륭한, 양심은 사람의 마음의 저울이라 그랬어요. 저울. 이 사람 마음속에 양심이란 저울이 없으면 이 사람이 근본 짐승과 다른 바가 없어져요. 양심의 저울이 있기 때문에 양심 때문에 사람이 옳은 일을 하고 기쁘고 잘못된 일을 생각하면은 아주 그 마음이 상합니다. 양심에, 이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이것이 무엇인가를 옳고 그르고 이것을 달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심을 줬어요. 세 번째 뭘 줬는가 하면은 종교심을 줬습니다. 짐승에게는 종교심이 없어요. 누구에게만 있어요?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이상한 건 봐도 그, 그 뭔가 거기다 기도하면 좋을 것 같다. 그 남자 뭐처럼 생겨보면 아, 여기 기도하면은 얘 아들 낳을 것 같다. 이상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이상한 일을. 왜냐하면 사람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종교심이 있어요. 근데 이 종교심을 가지고서는 우리는 누굴 섬겨야 되는가 하면은 한 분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우리가 양심을 쓰고요, 이 종교심을 가진 다음에 양심을 쓰면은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옳다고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옳은 양심, 그리고 그 아이들 속에 있는 무언가 어둠침침한 걸 보면 무서워하고 뭔가 이, 이 뭔가 좀 영적인 것을 좋아하는, 이런 것을 좋아하는 마음이 바로 종교심이에요. 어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도 있습니다. 이것을 잘 아이들에게 이렇게 북돋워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잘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은 참되시다.
하나님 참되시다. 여기 대해 첫째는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실하시다. 여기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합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시다. 이거는요, 세 가지로 볼 때 진실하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시간적으로 진실하다. 시간적으로. 자, 우리 하나님을 섬긴 이 기독교가 생긴 이래 수천 년이 지나갔습니다. 수천 년이 지나가는 동안에 한 번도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부인할 만한 사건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기록된데 여태까지 한마디도 거짓된 게 없어요. 이 시간적으로 볼 때 이 이천 년이 넘는 그 시간 안에 한 번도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건 거짓되잖아, 이건 잘못되잖아, 이렇게 지적받고 고쳐야 될 것이 하나도 발견된 것이 없습니다. 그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참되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진실하시다. 다시 말하면 지금 지구상의 수많은 나라와 수많은 인종과 그리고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전혀 다른 문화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이 다 퍼뜨려지고 하나님 이 기독교가 다 퍼뜨려졌는데 그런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도 기독교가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공간적으로, 다시 말하면 우주적으로 볼 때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 참되신 하나님이다. 그걸 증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낳고 자라고 죽고 다시 후세대가 이어져 내려가고 지금 오늘까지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그 다음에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습니다. 그런 걸 볼 때 역사적으로 한 번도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하나님 믿는 거 후회된다고 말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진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 첫째는 하나님은 살아서 활동하신다. 둘째는 보시고 들으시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시고 일하신다. 셋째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신다. 넷째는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시고 죄인들을 심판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대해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정의가 있다. 지정의, 지는 아신다. 정은 느끼신다. 의는 행동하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기도 보니까 보시고 들으시고 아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손으로 만져볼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대해서 하나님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이 어려운 형편일 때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그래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느끼신다는 겁니다. 느끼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탄식하신다 그랬어요. 탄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시고 느끼시고 행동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죽으신 하나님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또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알려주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